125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 얼굴을 안몬 족속에게 돌리고 그들에게 예언하라. 너는 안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 내가 그들에 대하여 이르기를 아 좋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동방사람에게 기업으로 넘겨주리니 그들이 내 가운데에 진을 치며 내 가운데에 그 거처를 베풀며 내 열매를 먹으며 내 젖을 마실지라 내가 라빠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먼죽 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은 즉 내가 주여와인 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나니 그런 중 내가 손을 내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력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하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의 한편 곧그 나라 국경에 있는 영아로운 성읍들 벤여시못과 바알므온과 기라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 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 암몬 족속이 다시는 이방 가운데에서 기억되지 아니하게 하려니와 내가 모압에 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에서 끊어 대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대단까지 칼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내 원수를 에돔에게 갚으리니 그들이 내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 즉 내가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리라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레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볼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원수를 갚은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시니라. 제 26장 열한째 해 어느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구비치게 함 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며 그 망대를 헐 것이요 나도 티끌을 그 위에서 쓸어 버려 맨 바위가 되게 하며 바다 가운데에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왕들 중에 왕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북쪽에서 말과 병거와 기병과 군대와 백성의 큰 무리를 거느리고 와서 두로를 치게 할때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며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태를 가지고 내 성을 치며 도끼로 망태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으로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내 성문으로 들어갈 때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내 성각이 진동할 것이며 그가 그 발굽으로 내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내 백성을 죽일 것이며 내 견고한 속상을 땅에 엎드려 뜨릴 것이며 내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내가 무역한 것을 노력할 것이며 내 성을 헐 것이며, 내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내 돌들과 내 제목과 내 흙을 다물 가운데에 던질 것이라. 내가 내 노래의 소리를 그치게 하며, 내 수금 소리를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너를 맨 바위가 되게 하는즉, 내가 금을 말리는 곳이 되고, 다시는 건축되지 않 못하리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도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내가 엎드러지는 소리에 모든 섬이 진동하지 아니하겠느냐? 곧 너희 가운데 상한자가 부르짖으며 죽임을 당할 때라. 그때 바다의 모든 왕이 그 보좌에서 내려 주복을 벗으며 수놓은 옷을 버리고 떨림을 입듯하고 땅에 앉아서 너로 말미암아 무시로 떨며 놀랄 것이며 그들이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을 이어 너와 너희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경고하였도다. 해변에 모든 주민을 두렵게 하였더니 어찌 그리 열망하였는고. 내가 무너지는 그날에 섬들이 진동할 것이며 바다 가운데의 섬들이 내 결국을 보고 놀라리로다 하리라. 주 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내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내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폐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와의 말씀입니다 제 27장 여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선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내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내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장남으로 파, 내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네바원의 백향목을 가져다 돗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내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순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과 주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으며, 들어야 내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내 선장이 되었도다. 그 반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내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룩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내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로바 사람과 내 군대는 내 사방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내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내 사방성 위에 방패를 달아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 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이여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왕과 두발과 매색은 내 상인이 되었으이여 사람과 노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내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내 상인이 되었으이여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하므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배와 수놓은 것과 가는 배와 산호와 홍보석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사람이 내 상인이 되었으며 민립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아가 풍부하므로 다메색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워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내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새와 개피와 대나무 제품이 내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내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가는 내 손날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숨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나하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미어 각종 극상품, 향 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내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아스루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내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때를 지어 내 화물을 나르니 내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더다. 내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함이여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러도다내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내 사공과 손장과 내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내 상인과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내가 폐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니여. 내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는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띠끄를 머리에 덮었으며 죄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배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 정막한자 누구인고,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 낼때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으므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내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산한 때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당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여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제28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도로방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같은 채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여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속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같은 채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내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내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죽게 할지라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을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풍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목과 홍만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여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니여 내가 너를 세우매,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이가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많으므로 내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구르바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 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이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덜어 음으며 내가 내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죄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할 일로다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 하나니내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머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곧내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